할렐루야. 오늘도 은혜를 사모하여 예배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걸림돌인가 모퉁이돌인가, 걸림돌인가 모퉁이돌인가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합니다. 테네시 주지사를 두 번 역임한 미국의 정치인이었던 벤 후퍼의 일화가 있습니다. 그는 사생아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학교에 가면 아이들이 수군댔습니다. 쟤는 아버지가 누군지도 모른대. 쟤네 엄마는 왜 저런 애를 낳았을까라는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태어나고 그리고 자랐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벤 후퍼의 이름 대신에 아비 없는 애, 아버지 없는 아이라고 수군대며 그렇게 불러왔습니다. 아버지 없는 아이라는 꼬리표를 그렇게 달고 자라왔습니다. 그런데 이 벤 후퍼가 자란 그 마을에 새로운 그 교회에 새로운 목사님이 부임을 했습니다. 호기심이 생겨서 그 교회에 한번 가봤답니다. 그런데 이 목사님의 설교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다음 주도 그 다음 주도 몰래 이 교회에 갔습니다. 그런데 이 꼬리표 때문에 아버지 없는 아이, 사람들의 그 눈치를 보기 때문에 이 예배가 시작되고 난 이후에 몰래 예배당에 들어가고 그리고 설교가 끝나면 몰래 빠져나가고 그렇게 반복했습니다. 그래서 예배가 시작되면 몰래 이렇게 앉고 설교가 끝나면 빨리 이렇게 빠져나가는 것을 몇 주간 반복했습니다. 그런데 이 앞에 이렇게 서 있다 보면요, 늦게 들어오신 거 다 보여요. 그리고 늦게 이렇게 숙여서 이렇게 들어오시잖아요. 이렇게 몰래 몰래 들어오시는데 다 눈에 다 띕니다. 그러니까 몇 주간 그렇게 하니까 목사님 눈에 다 보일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눈에 다 띄는데 어느 날, 어느 주일날 말씀의 정신이 완전히 빼앗긴 거예요. 그래서 이 벤 후퍼가 말씀의 정신에 완전히 빼앗겨서 그 예배 시간, 설교 시간에 끝날 때 몰래 빠져나갔어야 되는데 빠져나가지 못하고 그만 정신을 잃고 그 자리에 남아있게 되었습니다. 예배가 끝나서 이제 빠져나가려고 하는데 이미 사람들이 그 복도에 꽉 찼습니다. 허겁지겁 빠져나가려고 하는데 등 뒤에 묵직한 손이 하나 얹어졌습니다. 바로 목사님의 손이었습니다. 그 목사님이 친절한 눈빛으로 네 이름이 뭐니? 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리고 나서 질문을 한 가지 더 하시는데 제발 묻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그 질문, 제발 질문하지 말아주세요 하는 그 질문을 목사님이 하시는 거예요. 너 누구 아들이니? 너 누구 아들이니? 라고 하는 그 질문을 목사님이 하시는 거예요. 갑자기 벤 후퍼가 주변이 다 조용해지는 것 같아요. 모든 사람이 다 나를 보는 것 같아요. 갑자기 모든 세상의 모든 것들이 나만 보고 있는 것 같은 그런 상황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숨고 싶었습니다. 그동안 잘 피해 다녔는데 목사님이 그 질문을 하는 그 순간에 당황하고 막 진땀이 나고 막 그런 순간이 찾아왔어요. 그때였습니다. 목사님이 아주 조용하지만 힘있는 목소리로 아, 나 알겠다. 네가 대답을 하지 않아도 네가 누구 아들인지 알겠어. 너 아버지랑 똑 닮았구나 라고 대답을 하시는 거예요. 아니, 나는 아버지가 없는데, 나는 사생아인데 어떻게 목사님이 우리 아버지를 알지? 내가 너를 보니까 너 아버지랑 완전히 똑같네. 내가 보니까 너 하나님의 아들이네. 너 하나님의 아들이네 라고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목사님이 그 벤후퍼의 어깨를 두들기면서 너 하나님 아버지를 꼭 닮았어. 너 하나님의 아이란다. 자랑스럽게 살아가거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그 순간에 이 벤후퍼가 가슴속에 무언가 뜨거운 것이 치밀어 올랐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내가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라고 목사님의 말씀이 마치 하나님의 음성처럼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이후로 벤후퍼의 인생이 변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사생아였던 그 벤 후퍼가 결국에 어떻게 자라게 되었냐? 그 테네시주의 주지사를 두 번씩이나 할 정도로 훌륭하게 자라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부끄러움과 멸시 속에 자라던 사생아 소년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새 신분을 받고 난 이후에 당당히 일어나서 마침내 많은 사람을 섬기는 지도자가 된 것입니다. 우리가 읽었던 말씀 가운데 25절 말씀, 우리 본문 말씀 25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호세아에 그래도 이르기를 내가 내 백성 아닌 자를 내 백성이라 사랑하지 아니한 자를 사랑한 자라 부르리라. 바울이 구약 호세아서를 인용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본래 내 백성이 아닌 자를 내가 내 백성이라 불러서 삼겠다. 사랑하지 아니한 자를 내가 사랑한 자라고 부르겠다. 당시 경건한 유대인들에게는 굉장히 충격적이었던 선언이었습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은 이스라엘인데 어떻게 이방인들을 택해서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부를 수 있단 말인가? 믿기 어려운 소식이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담대히 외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방인들까지도 자신의 자녀로 삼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렇게 결정하셨습니다. 그래서 26절에 보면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다 했던 그곳에서 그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마치 사람들에게 버림받고 멸시받던 벤 후퍼가 하나님의 아들로 다시 새 삶을 살아갔던 것처럼 하나님은 이방인들을 찾아오셔서 내 아들이라 그렇게 일컬음을 불러주셨다는 겁니다. 그렇게 받아주셨다는 겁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이 이 은혜의 소식을 반갑게 받아들인 것은 아니었습니다. 바울의 동족이었던 많은 유대인들이 이 말을 듣고 분노했어요. 말도 안 된다. 우리가 어떤 민족인데 우리는 율법을 받고 평생 하나님을 섬겨왔는데 어떻게 저 더러운 이방인들과 우리가 똑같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그런 칭호를 받을 수가 있을까? 어떻게 우리가 똑같이 저들과 그런 대우를 받을 수가 있냐라며 반발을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러한 상황을 비유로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어느 농장 주인이 하루 일할 품꾼을 고용을 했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늦게까지 차례대로 사람들을 불러왔습니다. 그래서 저녁에 보니까 먼저 온 일꾼이나 나중에 온 일꾼이나 똑같은 품삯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아침부터 늦게까지 일한 그 일꾼들이 화가 났습니다. 우리는 아침부터 일했는데, 이 종일 뙤약볕에서 일했는데 한 시간 일한 저 일꾼들과 어떻게 똑같은 품삯을 받습니까? 너무 억울합니다. 그때 주인이 말합니다. 내가 너랑 약속한 대로 그 품삯을 주었는데 왜 불평을 하느냐? 나중에 온 사람에게도 내가 은혜를 베풀고 싶어서 내가 내 뜻대로 하는 건데 네가 왜 불평을 하느냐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 비유에서 보면 먼저 온 품꾼들은 바로 바울 시대의 많은 유대인들을 비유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자기들이 생각하기에는 값싼 공평으로 보였던 겁니다. 그래서 오랜 신앙생활을 한 사람들이 볼 때 나중에 예수님을 믿은 사람들과 똑같이 우리가 천국의 복을 누린다면 섭섭해지는 그 마음, 섭섭하게 여겨지는 그 마음과 비슷한 거예요. 누가복음 15장에 보면 탕자의 비유, 잃어버린 두 아들의 비유에서도 예수님이 이런 마음을 지적하셨습니다. 집 나갔던 둘째 아들이 돌아왔을 때 친형이었던 첫째 아들이 분노하죠. 아버지는 달려나가서 둘째 아들을 맞아주는데 그 소식을 들은 첫째 아들은 분노합니다. 둘째 아들을 위해서 잔치를 벌이고 아버지가 그렇게 환대해 주는데 첫째 아들은 그 아버지의 그 모습을 보면서 분노하기 시작해요. 아버지, 나는 아버지를 위해서 아버지 명을 어긴 적도 없고 아버지에게 반대한 적도 없고 아버지 곁에서 항상 아버지를 섬기면서 살아왔는데 저를 위해서 친구들과 한번 잔치를 벌이라고 염소 새끼 한 마리 잡아주신 적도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둘째 아들은, 이 아버지의 둘째 아들은 아버지의 재산의 절반을 다 탕진하고 돌아왔는데 어떻게 이 아들을 위해서 잔치를 벌입니까? 살찐 송아지를 잡아줍니까? 이 첫째 아들이 분노하는 거예요. 그때 아버지가 뭐라고 대답하냐면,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고 내게 다 너의 것인데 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왔지 않았냐, 잃었다가 되찾았지 않았냐, 그러니 우리가 잔치를 벌이는 것이 마땅하다. 그렇게 그의 특권과 복을 상기시켜 주십니다. 그러나 이 성경에서 끝내 그 첫째 아들이 그 잔치 안에 참여했는지 참여하지 않았는지는 기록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이 두 가지의 비유를 통해서 자신의 공로가 크면 클수록 은혜를 시기하는 사람의 속내가 어떠한지를 말씀해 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은혜로 일하시는 분이다. 하나님은 은혜를 가지고 일하시는 분이다. 하나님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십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생각보다 훨씬 더 크시고 긍휼과 사랑이 넘치십니다. 왜 하나님 이런 자를 은혜를 베푸십니까? 왜 하나님 이런 자에게 긍휼을 베푸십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긍휼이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우리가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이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생각보다 우리의 기준보다 훨씬 더 크다라는 겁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 30절에서 32절 말씀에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의를 따르지 아니한 이방인들이 의를 얻었으니 곧 믿음에서 난 의요 의의 법을 따라간 이스라엘은 율법에 이르지 못하였으니 어찌 그러하냐? 이는 그들이 믿음을 의지하지 않고 행위를 의지함이라. 부딪힐 돌에 부딪혔느니라. 의를 따르지 아니한 이방인들은 믿음으로 의를 얻었다. 그런데 율법을 따라간 유대인들은 그 율법을 얻지 못했다. 율법을 지키지 못했다는 겁니다. 왜 그랬습니까? 그들은 믿음으로 구하지 아니하고 행위로 얻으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결국 자신의 행위에 기대를 건 사람들은 그 걸림돌에 넘어진다는 거예요. 자신의 공로에, 자신의 행위에 기대를 건 사람들은 그 걸림돌에 부딪힌다. 여기서 말하는 그 걸림돌이 무엇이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33절 보십시오. 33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기록된 바 보라, 내가 걸림돌과 거치는 바위를. 바울이 이 구약의 이사야의 말씀을 인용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묘사합니다. 이 예수님이 누구에게는 걸림돌이고 누구에게는 모퉁이돌, 귀한 반석이 된다라는 겁니다. 믿음으로 나아오는 자에게는 예수 그리스도가 든든한 반석이 되십니다. 그러나 교만한 자에게는, 그 행위로 기대를 거는 자에게는 걸림돌이 된다라는 겁니다. 예수님 당시에 많은 유대 종교 지도자에게 예수님은 걸림돌이 되었습니다. 저 갈릴리 목수 주제에 어떻게 감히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냐? 어떻게 십자가에 달린 예수를 구원자가 십자가에 달리냐? 남은 구원하면서 어떻게 자기는 구원하지 못하냐? 메시아면 십자가에서 내려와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겸손한 그 희생을, 그 십자가의 희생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신들의 의로움과 업적을 포기하기 싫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받아들이려면 자기 행위로 자랑할 것이 하나도 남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오직 예수님의 은혜, 예수님의 십자가, 예수님의 그 고난을 높여 들고 그것을 믿어야 됩니다. 내 것이 내 은혜로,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오직 십자가의 은혜로 된 것입니다라는 것을 고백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내 공로, 내 행위, 그리고 내가 했던 모든 업적을 포기해야 되는 거예요. 그것을 다 버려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포기하기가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인정하기가 싫은 거예요. 그래서 그 은혜의 돌이 그들에게는 걸림돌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걸림돌입니까? 모퉁이돌입니까? 우리가 믿음이라는 말을 하면서도 실제로는 내가 이룬 업적과 행실을 하나님이 보상해 주길 바라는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 않은가? 내가 헌신이란 이름으로 교회 앞에 봉사하고 교회에 와서 어떠한 일을 하면서도 하나님께서 내게 무언가를 더 보상해 주기를 바라고 있진 않은가? 내가 이만큼 더 헌신했는데, 내가 남들보다 이만큼 더 많은 것을 드렸는데 하나님이 왜 내게는 이 정도밖에 안 해주시지? 라고 생각하고 있진 않은가? 그렇다면 우리의 신앙 깊은 곳에는 여전히 행위로 하나님 앞에 인정받아야겠다는 생각이 자리 잡고 있는 것입니다. 그 마음이 있다면 예수님의 온전한 은혜가 오히려 불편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어느새 주인의 은혜를 시기했던 포도원 품꾼처럼, 집에 들어오지 않으려 했던 첫째 아들처럼 예수님을 믿는 믿음 대신 자신을 내세우다가 구원의 잔치 문턱에 걸려 넘어지는 겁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 말씀은 분명히 이렇게 선포합니다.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예수님을 온전히 믿는 자는 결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는 내 것이 다 너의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입니다. 그러기에 천국의 상속을 이미 약속하신 분이십니다. 그러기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행하신 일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아무런 공로 없이, 아무런 대가 없이 하나님의 자녀가 될 길을 예수님께서 열어 놓으셨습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할 일은 그것을 믿는 것뿐이에요. 그 길을 믿는 것뿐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붙잡는 예수 그리스도를 결코 우리를 넘어뜨리는 걸림돌이 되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언제나 우리를 일으켜 세우시는 든든한 반석이 되십니다. 어느 시골에 농부가 키우던 늙은 당나귀가 있었습니다. 그 당나귀가 오래 쓰지 않아 방치된 깊은 우물에 빠졌어요. 그래서 이 농부와 이웃들이 달려와 봤을 때 우물 속에 당나귀가 발버둥치며 울부짖고 있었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제 늙어서 쓸모도 없는데 차라리 이 기회에 우물을 메워버리자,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당나귀를 살릴 그럴 마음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삽으로 흙을 퍼서 우물 속에 던지기 시작했습니다. 당나귀의 머리 위로 쏟아지는 흙이 떨어졌습니다. 당나귀는 그 흙을 머리로 털어버리고 그렇게 행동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계속해서 흙이 당나귀 머리 위로 떨어졌는데 당나귀는 그 흙을 계속 떨어버리고 떨어버리고, 그런데 그 흙이 점점점 우물을 메우면 메울수록 당나귀 발밑에 흙이 차기 시작했어요. 그 흙이 차기 시작하면서 점점점 우물이 좀 메워지고 당나귀는 그 흙을 밟고 우물 밖으로 나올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삶에도 이런 흙더미 같은 순간들이 쏟아질 때가 있습니다. 세상의 비난, 내 안의 부족함, 예기치 못한 시련들이 우리를 우물 속에 가두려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붙잡고 흙을 털어내며 그 위를 디딘다면 그 고난조차 하나님께서 우리를 일으켜 세우는 디딤돌로 만들어 주십니다. 예수님은 어떤 이에게는 걸림돌이 되지만 믿음으로 의지하는 자에게는 구원의 모퉁이돌이 되십니다. 그러기에 그분을 신뢰하는 자는 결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습니다. 오늘도 그 은혜 위에 믿음의 발을 굳게 디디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는 오늘도 넘어지려는 우리를 다시 세우시는 모퉁이돌 되심을 여러분 믿으십시오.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굳건하게 서는 믿음의 삶이 될 줄을 믿습니다. 오늘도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무것도 없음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오직 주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게 하여 주시고 공로가 아니라 믿음으로 그 십자가의 능력을 의지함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기에 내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은혜를 의지하며 그 능력을 구하며 살게 하여 주셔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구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십자가의 능력이 우리의 힘이요, 우리의 능이요, 우리의 피난처입니다. 오늘도 말씀의 기준대로 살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쫓아 살아가는 믿음의 삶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인생의 걸림돌이 아니라 우리 인생의 디딤돌이 됨을 믿음으로 고백해 하여 주시어서 우리의 각자의 처소에서 각자의 일터에서도 십자가를 부끄러워하는 삶이 아니라 십자가를 자랑하며 그 능력으로 일어서는 우리 모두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 제목 드립니다. 우리 말씀 붙들고 먼저 기도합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붙잡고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믿음의 모퉁이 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믿음으로 의지하고 결코 부끄러움 당하지 않는 인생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믿음의 기업을 위해서 함께 기도합니다. 오늘 기도할 기업은 우리 손혜자 권사님이 인도하는 비로지스라는 기업입니다. 화물 운송업을 하는 기업인데 우리 비로지스 손혜자 권사님이 붙드는 말씀은 너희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우리 잠언 16장 3절 말씀입니다. 우리 손혜자 권사님이 운영하는 이 믿음의 기업 가운데 풍요와 번영과 창대의 복이 넘치게 하시고 믿음으로 세워지고 믿음으로 운영되는 하나님의 기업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치유와 회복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환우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소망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의 은혜의 역사를 붙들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환우들의 삶 가운데 치유의 빛으로 나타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세 가지 기도 제목 기억하셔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우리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여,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으로 채워주옵소서. 아버지여, 아버지여, 인도하여 주시기를 기대합니다. 아버지여, 인도하여 주시기를 갈망합니다.